네, 안녕하세요. 도고독TV 반려견 전문가 고쌤입니다. 나의 견종을 찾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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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키우는 견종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지에 따라서 반려견이 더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컨텐츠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컨텐츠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나와주세요! MC 펑키님! 네. 이제 화면에 비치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반려동물 전문 MC 펑키 고영두.
<laughs> 야!
일단 개인적으로 제가 또 도고독TV 굉장히 팬이거든요.
네. 아, 감사합니다.
깜짝 놀란 게 뭐냐면 고씨예요.
네, 맞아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고씨는 다 가족인 거 아시죠?
네, 그럼요.
네, 가족끼리 함께 한다는 방송으로 오늘 한번 유쾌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MC 펑키님도 유튜브 채널 있으시잖아요.
네.
간단히 유튜브 채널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펑키TV, 네, 유튜브 펑키TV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네.
사실 아직 조금 게을러서 열심히 못하고 있어요.
<laughs> 앞으로 이제 구독자가 더 생기면 더 열심히 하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좀 많이들 <laughs> 예, 구독 눌러주세요. 혹시 뭐 키우시는 견종이 어떻게?
제가 이제 맨체스터 테리어라고, 네.
맨체스터 테리어요? 그거 정말 희귀한 견종이 한국에 그렇게 많이 있지 않은 견종인데?
그때 당시 이제 뭐 아무런 정보가 없을 때 펫샵에서 처음 이 아이를 만났는데 아마 저 같은 분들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펫샵에서 미니핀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쵸. 미니핀이라고 많이 그때 했어요. 아마 십몇 년 전이면은 대부분 이제 미니핀이라 하고 속여서 <laughs> 이제 분양을 했겠죠.
네. 네. 네.
그래도 매력적인 견종이잖아요.
네.
예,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이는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저희 가족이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이제 이런 펫샵의 문제들.
예, 그쵸. <laughs> 예. 그치.
예.
견종을 아예 바꾸면 안 되지, 사실. 비슷하다고 해서.
예. 아니, 미니핀이라고 해서 다 다른 친구들도 만나는데 얘네보다 무조건 큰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건 뭔가 라고 해갖고 좀 찾아보니까는 글쎄 맨체스터 테리어라는 종이었다라는 걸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쵸. 아, 그러면은 제가 오늘 맨체스터 테리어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미니핀하고 맨체는 그러면 성향을 좀 비슷하다고 봐야 되나요?
달라요. 예.
<laughs> 이 펫샵이 나쁜 놈들.
<laughs> 똑같아. <laughs> 뭐 유전적으로 뭐 맨체스터 테리어를 작게 만든 게 미니핀이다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아,
그리고 또 흔히들 보호자님들이 오해하시는 게 또 도베르만에서 맨체스터 작게 만든 게 맨체스터 테리어다라고 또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니 맨체스터 테리어가 오히려 도베르만을 만들 수 있다고 추측은 할 수 있어요.
네네. 완전 다른.
그 정도로 역사가 더 깊어서 사실 그거는 보기 힘들어요. 혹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시나요?
아, 알죠, 알죠.
알죠?
메뉴, 메뉴.
거기에서 이제 아이가 탄생하게 됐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맨체스터 테리어라고 예, 이름이 붙었습니다.
아,
이 친구는 이제 1800년대 이제 그 시대에 이제 한창 이 쥐들이 많았어요.
네.
그래서 또 이 쥐를 잡는 스포츠들이 또 유행을 타면서 이 맨체스터 테리어들이 본격적으로 이 스포츠에 딱 들어갔죠.
아, 네.
근데 여기서 맨체스터 빌리라는 친구가 6분 35초 만에 쥐 100마리를 잡으면서 신기록을 세웠던 그 정도로 아주 똑똑하고 그리고 활기찬 친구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와. 네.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그 시대의 맨체스터 테리어보다 많이 작아졌어요. 그래서 더 컸죠.
그때 더 컸어요?
예, 훨씬 컸죠.
<laughs> 네.
훨씬 컸어요. 근데 이게 작아지면서 생긴 게, 이제 작아지면서 생겼던 게 뭐냐면 바로 이제 여러 가지 질병들에 좀 쉽게 노출되는, 그래서 고관절 이형성증이나 혹은 팔꿈치 이형성증, 혹은 갑상선, 녹내장 이런 것들이 많은데 아마 좀 키우시면서 이런 부분들을 좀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저는 이 자연식을 좀 권하고 싶어요.
자연식,
예를 들면은 뭐 눈에 좋은 뭐 당근이라든지 뭐 뼈에 좋은 뭐 정어리 가루나 이런 것들 좀 더 보충을 해줘서 급여를 한다라고 하면 또 건강도 챙길 수 있고, 혹시 맨체스터 테리어를 키우면서 내 반려견 좀 성격이 이렇다, 혹시 있으시면은 말씀 좀 해주세요.
당근, 정어리가루. 음, 네, 네. 어, 싫으면 싫다라는 표현, 뭐 짜증나면 짜증난다라는 표현, 하고 싶으면 하고 싶다라는 표현이 정말 유난한 것 같아요.
원래 맨체스터 테리어들이 이 훈련이 좀 어느 정도 좀 필요한 견종이긴 해요.
네. 아, 예를 들면, 아,
왜냐면 고집이 좀 세요. 그러니까 그 표현력이 좋다라는 게 한편으로는, 그쵸.
고집이 센 것.
그러니까 뭐 하고 싶을 때 표현 막 이거 하자, 예, 아빠 하자 <laughs> 이런 것들.
똥고집. <laughs> 네. 아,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을 들어주지 않았을 때 좀 애 좀 먹은 적 있지 않나요?
네. 많아요.
<laughs> 거봐, 거봐, 고집이 세다니까.
너무 많아요.
키우시기 나름이겠지만 좀 그래도 타 견종에 비해서는 좀 어느 정도 독립적이긴 해요.
네. 맞아요. 그 훈련사님 말씀대로 얘가 간혹 고독을 즐기는 건지 모르겠는데 혼자 항상 그 옷방 밑에 숨어 있는다든가 정말 한 번씩 고양이 같을 때가 있어요.
<laughs> 고독. 네. 네. 맨체스터 테리어가 그 견종 표본에서 써져 있는 게 고양이 같다라고 써져 있어요.
네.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이들이. 예. 그래서 쥐, 뭐 고양이 같은 이 장난감 있죠. 고양이 장난감. 이거 하면 진짜 좋아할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어쩐지.
저도 미니핀 다리를 반려해서 그렇지만 맨체스터 테리어도 단모종이다 보니까 털 많이 빠지거든.
네.
이 흰색 옷을 못 입어. 이 미니핀이랑 뭐 맨체스터 테리어를 반려하시는 분들은 <laughs> 이 흰색 옷을 입으면은 얘가 무늬가 이렇게 생겨요.
네.
그래서 좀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해결을 하시는지.
네. 사실 털 요런 거 아마, 예, 이런 거에 대한 좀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가 생길 수도 있어요.
예. 네. 네, 그니까. 예. 이게 초반에 생겨. 이게, 예, 예, 예.
네, 맞아요. 처음에 생길 수도 있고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모든 걸 다 포기하게 되죠. 네.
<laughs> 저처럼 똑같구나.
네, 다 똑같이 이제 모든 걸.
저도 포기했어요.
네.
저 지금 안고 있는 거 봐야 방송인데. <laughs> 예, 예, 예.
모든 걸 포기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무대에서는 직업이고 그리고 뭐 이런 직업이다 보니까 항상 그 테이프라 그러죠.
네, 그치. 예, 맞아.
롤? 응, 롤 테이프를 뭐 차에도 놓고 가방에도 놓고 어디에도 놓고, 만약에 네,
그래서 준비됐네. 준비된 남자. <laughs> 예.
준비하고 언제든지 이런 게 조금 스트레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은 뭐 어쩌겠습니까?
예. <laughs> 준비된 남자. 예.
아이털 빠지는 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인 저희들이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예. 그쵸.
롤을 좀 하나 살 거 두 개 사고 두 개 살 거 세 개 사갖고, 예, 조금 이렇게 한 번씩 좀 돌려주시고 또 금방 빠져요.
네. 맞아요. 예.
예, 금방 빠지기 때문에.
맞아요. 예, 예.
네.
롤에서도 이 강력 롤과 그리고 초강력 롤이 있어요.
네. 네.
전 항상 초강력 붙는 거 사거든요. 이게 진짜 잘 떼어져.
초강력.
초강력 롤을 사셔야 돼. 그냥 롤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사다가는 접착력이 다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꼭 초강력 사는데 초강력은 진짜 딱 이렇게 한두 번 하면은 다 사라져요. 제가 또 이렇게 팁을 또 드리게 됐네요.
초강력 롤 어디서 구매하나요?
<laughs> 네. 후땡, 테리어 견종들은 훈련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순간적인 행동을 해요. 막 순간적으로 짖거나 순간적으로 달려들거나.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좀 훈련이 좀 많이 필요한 견종이기도 한데 혹시 뭐 훈련을 좀 그동안
네. 아니요, 아니요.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이 아이가 뭐 물론 아기 때야 많은 뭐 다 똑같이 아기일 때는 뭐 물어뜯고 뭐 이런 거 엄청 많았는데 지금은 뭐 나이가 좀 어느 정도 들면서 이게 또 그런 것 같아요.
네네. 그치. 네.
강아지가 사람하고 오래 살면은 얘가 말만 못할 뿐이지.
맞춰가지.
예.
이제 눈만 봐도 알아.
예.
맨체스터 테리어가 그렇게 키우기 쉬운 견종까지는 아니에요. 그래도 어느 정도 아이들이 활동성이 있다 보니까 솔직히 행동학에 대한 제가 솔루션을 드리려 했는데 너무 완벽히 잘 반려를 하고 계셔서 이 부분은 건드릴 게 없는, 보호자가 갖춰야 될 것 중에 진짜 다 갖춰진 그런 보호자인 것 같아요.
네.
네.
엉덩이 한번 두들겨 주세요.
<laughs> 톡톡톡톡. 네. 고민거리나 아니면 반려견 행동에 대한 이 궁금증이 없으시니까 한번 이 펑키님 지인분한테 물어보는 거 어떨까요?
네. 야!
지인분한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laughs>
어느 순간부터 미친 듯이 짖기 시작하더라고요.
미친 듯이요? 미친 듯이요?
뭐야?
만약에 강아지라면 짖지 않을까요?
아, 그럼 열받죠. 아, 그럼 열받죠.
보호자님도 열받으시면서 강아지는 그러면 괜찮아야 돼?
해결됐죠?
아니, 아직 해결 안 됐어요. 아니, 아직 해결 안 됐어요. 솔루션은 뭐냐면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